Hi everyone, this is Lincoln. Today is the 11th of June 2021, Friday, now 7 o'clock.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가온전선. 가온전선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35,600원 0.97% 하락을 했네요. 약간 하락을 했고, 전고점은 49,700원 얼마 전에 있었죠. 그리고 근데 이제 요 전선주가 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게, 우리가 좀 전에 이제 전선주를 제가 하나 설명을 드렸었잖아요. 이게 무슨 전선이었지? 잠깐만요. 아무튼, 조금 이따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전선주들이 뭐 이제 가온전선 있고 대한전선 있고 또 뭐 이제 아까 좀 전에 무슨 전선 하나 있었는데, 제가 그 세계 회사 주식을 오늘 조금씩 다 샀습니다. 아주 재미삼아 주가가 어떻게 움직이나 보려고 좀 샀는데, 사실은 전선주가 벌써 많이 최근에 좀 올랐죠. 그래서 구리 가격이 많이 급등하면서 많이 올라가서 요즘 조정받는 양상인데, 가온전선은 뭐 차트를 보면 아시겠지만 이제 세력이 붙었습니다. 그래서 세력주가 이제 매집을 하고 이제 39,000원 정도까지 쭉 끌어올렸는데 거기서 매도를 안 했어요. 그러니까 그 이상을 좀 보겠다는 얘기인 거죠. 그래서 뭐 이런 세력주들은 사실 하는 거가 바람직하지는 않고요. 근데 이제 재미로 조금 사서 저는 한 지금 35,000원대에 샀으니까 뭐 그냥 한 4만원 넘어, 한 4만원 좀 넘어가면 그냥 미련 없이 던져버리고 나오려고 하거든요. 근데 어찌됐든 이렇게 요즘 순환매 장세에 좀 지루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좀 요런 주식 갖고 그냥 좀 재미있게 이렇게 좀 지켜보는 재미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근데 가온전선이 사실 기본적인 펀더멘탈은 괜찮습니다. 2019년에 8,303억 했으니까 매출이 적은 회사 아니고, 2020년에 8,574억이고 올해는 좀 큰 폭으로 잘하면 1조가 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2019년에 영업이익은 71억, 2020년엔 127억. 전선회사들이 영업이익률은 되게 낮습니다. 2019년에 0.86, 2020년에 1.47이고 올해는 좀 뭐 그래도 한 3% 정도 되겠죠. 그리고 2019년에 부채 비율은 99.66, 2020년에 105.82, 그러니까 100원절에서 왔다 갔다 하니까 굉장히 재무도 안정적인 회사고요. 그리고 이게 또 이게 그 윤석열 테마하고 얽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파평윤 씨고 대표가 아마 같은 파평윤 씨인가 봐요. 그리고 이제 서울대 동문이고, 그래서 이제 이런 윤석열 테마주로 엮여서 아마 이렇게 세력들이 붙은 모양인데, 일반인 분들은 이런 거는 안 하시는 게 좋은데, 다만 아주 조그만 돈으로 이렇게 하셔서 이렇게 한번 그런 거에 재미를 살짝 맛보는 건 괜찮을 것 같은데, 다만 여기서 여러분 꼭 주의하셔야 될 건, 요런 주식 갖고 재미 좀 보셨다고 큰 돈으로 덥석덥석 자신감이 생겼다고 들어가시면 그게 바로 망하는 길입니다. 요런 거는 철저하게 재미로만 하셔야지, 세력들하고 괜히 얽히고 싸우려고 그러면 여러분 안 좋습니다. 그냥 재미로 이런 건 조금씩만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어찌됐든 가온전선 요거 재미로 조금 한번 해보시면 좋겠다, 이런 말씀 좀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조선일보 경제 이슈, 현대차, SK, 포스코, 효성, 수소 어벤져스 출격했다 그러면서 국내 수소 관련 대표 기업들이 수소 경제 활성화를 위해 기업 협의체를 정식 출범시키는 뜻을 모았다. 그래서 정의선 현대차그룹 회장, 최정훈 포스코그룹 회장, 그 다음에 조현준 효성그룹 회장, 그 다음에 최태원 SK그룹 회장. 아마 최태원 SK그룹 회장이 지금 좀 이렇게 여러 가지 기업들을 좀 잘 묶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최태원 SK그룹 회장이 약간 리더십이 있는 것 같아요. 보면 물론 또 이제 지금 2세 경영인들 중에서는 또 제일 연장자죠. 1세대 경영, 저기 물론 저기 한화그룹 저기 김승연 회장이 있지만, 김승연 회장은 이제 또 나이가 좀 너무 많아져 갖고 아마 최태원 SK그룹 회장이 2세, 3세 경영인들 중에서는 거의 이제 제일 좌장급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좀 잘 어떻게 좀 리더십을 잘 발휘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굉장히 괜찮을 것 같다. 수소 요 회사들 앞으로 좀 주가 좀 봐야 되겠다, 그런 얘기 말씀을 드리고요. 수도권 집값이 연평균 가계소득 10배 넘었다. 그런 이슈 있었고요. 집이 언제나 이긴다. 우리 요즘 계속 보고 있지 않습니까? 베이조스와 우주여행 티켓 400만 달러 돌파했다. 그런 이슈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AI 자신의 뇌를 직접 설계하다. 그런 얘기가 있었고요. 전기차 절대 안 한다는 페라리 반도체 전문가를 CEO로 영입했다. 그랬고요. LG 심벌을 새 단장했다. 7가지 다양한 표정을 담았다. 그리고 티웨이, 에어서울 등 LCC, 괌, 하와이 노선 등 잇단 신청했다. 그랬고요. 통신사 투자사로 쪼개지는 SKT 2.0 시대 개막한다. 그래서 11월 신설 투자회사 공식 출범한다. SK하이닉스를 자회사로 두고 반도체 기술 등 공격적 투자한다. 5대1 주식 액면 분할도 결정했다. 소액주주 진입장벽 낮아져 통신주 넘어 국민주를 기대한다. SK가 많이 앞으로 상승이 있겠는데, 그러면 국민이 뽑은 한국에 가장 적합한 발전원 1위는 원자력이다. 그리고 담배 광고 보이면 처벌한다. 유리에 시트지 붙이는 편의점 점주들 알바생 안전은 어쩌나, 이런 얘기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디지털 금융 공룡 카카오 보험사까지 차렸네. 이거 아까 요 카카오 할 때 말씀드렸었죠. 트럼프의 중국 틱톡 위챗 금지, 바이든이 행정명령 철회했다. 그런 얘기가 있고, 공간 전문가가 엄선한 칼라, 어떤 집에도 특별하게 LG 오브제 콜렉션 나왔네요. 그래도 이쁘네요. LG 오브제 콜렉션. 그리고 여기 speaking이 강해지는 영어 Discuss the new work schedule 하면 Susan, don't forget that we are all meeting to discuss the new work schedule on Monday. Oh, that's right. Unfortunately, I'm on the night shift next week, so I can't make it. Okay, then I'll tell you about it when you get it. 이런 뜻이죠. 그래서 이게 지금 그리고 잉글리쉬 샤우팅 제가 한번 말씀드렸죠. 아침 7시하고 저녁 9시에 본 수업이 있고요. 저녁 10시에 발음 수업이 있고 일주일 동안 무료 참석 가능하시니까요. 참석 원하시는 분 댓글 달아주시고요. 그리고 내일 3시 반부터 5시 반까지 동탄 호수공원에서 우리가 커피를 무료로 나눠드리면서 아이스 라떼, 아이스, 따뜻한 라떼까지도 됩니다. 아메리카노만 그냥 드리는 게 아니고요. 아주 라떼까지 주는 건 아주 파격적입니다. 근처 동탄이나 뭐 수지나 하여튼 가까운 데 사시는 분은 오시면 공원 산책도 하시고, 또 제가 배드민턴 채를 가져갈 거니까요. 배드민턴을 제가 꽤 잘 치거든요. 혹시 배드민턴 치고 싶으신 분 있으면 같이 배드민턴도 치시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죠? 그 다음에 원어민이 또 오거든요. 마이클 선생님이라고 원어민 선생님이 오니까 원어민하고 대화도 나누시고 재밌는 시간을 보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식에 궁금하신 분은 주식 상담까지 무료로 받으시고, 아, 정말 일석오조네요. 일석오조. 자, 한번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P2P 업체 세 곳 승인, 렌딧 8% 피플펀드 투자자 안정장치 강화됐다. 그리고 국내 통신 3사도 배당 귀족주 될까 하는 얘기가 나왔죠. KT, SK텔레콤, LG U+. 은행 가계대출 7년 4개월 만에 줄어들었다. 그런 얘기가 나왔고요. 세계적 AI 칩 만들어 반도체 업계의 BTS 될 것이다. 백준호 퓨리오사 AI 대표 나왔고요. 지금까지 아무 주식 사도 돈 벌었지만 이제 난도 높아져 선수들의 장이 온다. 이건규 르네상스 자산운용 대표. 여러분들 선수가 되셔야 됩니다. 여러분이 선수가 되시는데 링컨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계가 열광하는 K컨텐츠 블록체인 메타버스에 실어 전파한다. 이런 얘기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해바라기님 요즘 좀 어떠신지요? 좀 댓글도 좀 달아주시고, 좀 요즘 굉장히 뭐 회사 다니시는데 피곤한 일이 좀 많으신 것 같아요. 어찌됐든 빨리 좀 컨디션이 좋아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강남은 대형, 중형, 소형 가리지 않고 다 인기가 좋지만 기본적으로 강북의 인기 평형은 중소형이다. 문제는 중소형은 100% 가점제도 운영되다 보니 자발적 무주택 고가 전세민들의 강북 중소형마저 독식하고 처음 언급했던 낡고 저렴한 강북 소형 아파트나 다세대 주택 보유자들은 강북 중소형 청약을 꿈도 못 꾼다는 데 있다. 그렇다고 강북 대형 50% 추첨제 희박한 확률 노리고 들이밀 처지도 아닌 사람들이다. 애초에 강북이든 강남이든 40평대가 필요한 사람들이 아니니까. 그래서 비인기 아파트 다세대 주택 보유해봐야 세금이나 내고 청약 가점제로 신규 주택 분양에서도 소외당하니 차라리 안 사버리겠다는 쪽으로 선회한다. 이왕 주택 보유할 거면 강남, 서초, 용산, 송파, 마포, 성동 같은 인기 지역에 가지는 것만이 합리적 선택이 된다. 그렇게 인기지역 청약권은 현금 빵빵한 고가 전세민 가점 고득점들만의 리그가 되고 강북에 돈 되는 중소형 평형도 이 사람들의 무위험 차익거래의 리그가 된다. 반면 강북의 저렴한 아파트 다세대 자가 거주자들은 전세 거주자들은 안 내는 취득세와 보유세는 다 내면서도 새 아파트에 살겠다는 꿈에서는 원천 차단된다. 정사라면 입주 시점에 저 사람들에게 고가의 프리미엄이나 주고 매입할 수밖에. 야, 그러니까 이건 뭔가 굉장히 불합리한 기울어진 운동장인 것 같아요. 이렇게 돼서는 안 되겠죠. 그런 부분은 좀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그리고 좀 편안한 불금 보내시고요. 재밌는 불금 보내시고 코로나로부터 안전한 불금 보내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That's it. This is Lincoln. See you next time.